반갑습니다. 어제 감옥에 계신 대통령으로부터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여러분들에게 대통령께서 감사하다는 말씀의 전언이 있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진정한 애국 세력이고 여러분이 진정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여러분들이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300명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죄 죽어 마땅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앞에 죄송합니다. 대통령을 지켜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탄핵이 무효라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탄핵이 무효라는 것은 이제 전 세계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애국 시민을 향해서 용기를 내라고, 탄핵은 잘못된 것이라고, 탄핵은 바로잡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용기를 보내주고 있고 우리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고 있으며, 대한민국은 반드시 애국 태국 세력이 승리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촛불은 꺼집니다. 촛불은 이미 꺼졌습니다. 촛불로 마치 대한민국을 다 태울 것처럼, 헌재를 태워버린 것처럼 여러분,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었지만 우리의 위대한 태극기 세력은 촛불을 꺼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은 꺼진 촛불 위에 태극기 혁명을 한 걸음 한 걸음 수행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애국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3월 1일 3.1절 기념식에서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100만 가까운 시민들이, 애국 국민들이 모여, 태극기 세력들이 모여서 여러분, 탄핵 무효입니다. 탄핵이 잘못됐습니다. 나라를 바로잡읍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시 반복하진 않습니다. 촛불은 정치 테러입니다. 대통령이 돈을 먹었습니까? 대통령이 나라를 잘못 운영했습니까? 대통령이 나라를 팔아먹었습니까? 우리의 대통령은 통진당을 해산시킨 것밖에 없고 김정은의 잘못을 잘못했다고 얘기한 것밖에 없고 대통령은 국가 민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한 것밖에 없는 죄 없고 그리고 애국 대통령을 촛불혁명으로 정치 테러로 탄핵했다는 것을 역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애국 시민은 대통령께서 당당히 옥문을 열고 우리와 함께 대한민국 만세와 영원한 대한민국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천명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승리합니다. 태극기는 승리합니다. 정의는 승리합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살아있고 대한민국의 미래는 여러분 애국 세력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발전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우리가 나라를 바로잡을 것입니다. 탄핵을 바로잡을 것입니다. 죄송합니다마는 이제 더 많은 애국 시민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100만이 모여도 이 좌빨 정권은 우리가 10,000명 모였다, 2만 명 모였다, 우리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와대를 넘어 세계 만방에 우리 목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우리는 더 대동단결해야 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서울역 광장에 모여야 합니다. 아니, 중앙청 앞에, 헌재 앞에 모여야 합니다. 그리고 분명하고 확실하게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태극기의 새로운 미래를 밝혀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죠? 여러분 믿을 수 있으시죠? 여러분, 우리가 해낼 수 있죠? 자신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정의가 우리 편이고 대한민국 역사가 우리 편이고 세계가 우리 편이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좌익 정권을 몰아내고 우리는 분명하고 확실하게 여의도에서부터 헌재에 이르기까지 잘못된 우리의 역적들을 몰아내고 탄핵을 바로잡으며 대한민국을 바로 잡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 투쟁에 한 걸음 한 걸음 전진 전진 전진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